지금 쳐들어온 사천왕은 전투력 측정기에 불과할 테니까요. 아마 쓰러뜨리면 다른 사천왕이 나타나서 놈은 우리 중 최약체다. 내 전투력은 구천을 넘지. 무려 오십삼만이다. 뭐 이런 대사를 할걸요.
Volume shot first! Bang!
어, 어, 미가 당했다니.
Hey, 인생은 실전이야. 애들 장난이 아니라고.
You, 곧 me보다 더 strong한 사천왕이 나타날 겁니다. me는 최약체에 불과하니까요. Entertainment.
야, 너 말이야. 정말 괜찮겠어? 아까 머스탱을 상대해서 어깨가 올라갔나 본데. 그놈은 우리 중 최약체였어. 그놈과 달리 내 전투력은 구천을 넘어. 무려 오십삼만이야, 오십삼만! 그런데도 날 혼자 상대하겠다고? 나한테 배운 거? <laughs> 알겠어요. 하면 되잖아요, 하면. 맛있어져라! 몽글몽글. 휴!